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중국어의 숫자 표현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중국어 기본 인사 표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어, 사과와 감사 표현에 대해서 배울 것인데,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짧게 복습하고 넘어가는 것으로 할게요. 어, 중국어의 숫자는 어, 1부터 10은 한 손가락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고 했어요. 1, 2, 3, 4, 5, 6, 7, 8, 9, 10, 숫자 10은 이렇게 하기도 하고, 10식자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고 했어요. 근데 6부터 어, 10까지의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그 손가락으로 하, 하는 이유를 설명했었는데, 다시 한번 좀 설명하도록 할게요. 어, 숫자 6은 리오! 라고 있는데, 이렇게 써요. 이렇게. 여섯 6, 6. 그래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볼게요. 응. 지금 이 모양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돌리면, 이렇게 만 만나게 되죠. 숫자 역은 그렇고, 8. 빠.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만나게 되죠. 숫자 8이 그렇고, 9. 지어. 지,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만나게 되죠. 그래서 숫자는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라는 것을 배웠고요. 어 28쪽 인사표현 다시 한번 복습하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음. 니, 하, 삼성이 두개 연이어 있으면 앞에 있는 삼성이 이성으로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읽으면 니, 하, 마지막에 올리는 것을 좀 생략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다시 읽으면 니, 하, 니, 하, 이렇게 떨어뜨려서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성적 변화가 발생하는 이유는 제 삼성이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이완나랑 장패이가 이렇게 인사하니까, 왕징징이, 너희들 안녕? 하고 인사하는 거 해볼게요. 니만, 하오. 니만, 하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는, 니 뒤에 붙어서, 뭐뭐 들이라는 뜻을, 어, 갖고 있다. 너희들 안녕? 이렇게 해석이 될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헤어질 때, 어, 再见.再짜이는 再见.再见. 다시. 찌에는 보다. 그래서, 다시 보자, 또 보자, 안녕, 이라고 해서, 찌에는, 원래, 한자는 이렇게 쓰는데, 간화주로 바꾸면 이렇게 바뀐다. 내일 보자, 내일 읽어볼게요. 티엔, 明天,明天见. 내일 보자. 그래서, 인사할 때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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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오, 그러면 인사가 되는 거예요.老师好,你好. 您好,大家好,早上好,晚上好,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났을 때에는 이렇게 뒤에 하 o 가 붙고, 일반적으로 헤어질 때에는 뭐, 여러 가지 헤어짐에 대한 인사법이 있지만, 어, 다음 만나는 것에 대한 기약으로 해서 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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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见,再见,또 보자, 안녕, 이렇게, 明天见, 내일 보자. 선생님, 그러면 오후에 보자 되나요? 시오午见 됩니다. 그러면 2020년 8월 1일 저녁에 보자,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앞에는 시간을, 시간이나 을시간 어떤 한 시점을 두고 뒤에 "gn"이라고 하게 되면 그 시점에 보자라고 될수 있는 거예요. 내일 보자, 내일 모레 보자, 오늘 저녁 몇 시에 보자 이렇게 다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3성의 성제변화, 어, 제3성이 연이어 있을 때 앞에 있는 제3성은 이성으로 바뀐다. 그리고 뒤에 있는 제3성은 끝까지 올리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니하오 이렇게 떨어뜨린다. 그런데 여러분이 니하오 이런 식으로 읽으면 틀린 것이냐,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니 하오 이렇게 읽게 되면 어 적절하지는 않다 앞에 있는 것을 제 이성으로 옮겨 줘야 된다 라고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볼게요 상대에 따른 인사말이 달라지는데 어르신께 인사할 때는 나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니네 밑에 어, 존경하는 마음을 깔아서 읽어볼게요. 닌닌 그래서 닌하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에게 인사할 때 라오 쉬하 역시 마찬가지로 라오 쉬 하지 않고 라오 하고 떨어뜨리고 올리지 않고 이렇게 라오 쉬 라오 쉬 이런 식으로 라오 쉬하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할 때는 다자하 다자하 지난번에 설명했었는데요. 니먼 하오랑 따지아 하오랑 어떤 차이가 있느냐? 어, 공식적인 것과 비공식적인 것에 대한 차이라고 어, 할수 있겠습니다. 어, 관련된 영상을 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따지아 하오라고 쓰는지? 드디어 데뷔 5주년을 축하하는 작은 팬 모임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원래 회원은 2천명도 넘는답니다 그 사실은 우리 웹에上面的 페이커 성 녀위원의 기즈. 네, 영상 잘 보셨죠? 그 밑에 인칭을 나타내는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워. 그리고 우리들은 와만. 너는 니. 나이더 많은 사람 쓸수 있어요. 그리고 너희들 니만. 그리고 그, 그녀. 발음이 같아요 둘 다. 타, 타. 하지만 이 한자는 다릅니다. 그리고 그들, 그녀들 타만. 타만. 어, 이두 탐원의 차이가 있다고 그랬어요. 밑에 있는 탐원은 어, 여성분들로만 구성이 된 것일 어, 때쓸 어, 수가 있고, 위에 있는 탐원은 남자들로만 구성이 되거나, 혹은 남녀가 같이 있는 경우도 쓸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하나 병하면 가린 채 한번 있는 연습을 해볼게요. 자, 한번 보고, 자, 읽어봅시다. 니하어, 이런 식으로도 연습을 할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가려서. 你们好, 밑에,再见,明天见, 이렇게,我,你,他,他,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자, 이어서 선생님이 카드를 준비했는데 하나씩 읽어볼게요. 이게 뭐였죠? 틀려도 괜찮아요. 어, 니 니, 이런 식으로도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왜냐면, 중국에는 한어병음으로 이렇게 딱다 써있지 않기 때문에, 간판 같은 거볼 때요. 다 중국어로 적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화자로, 여러분들 보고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요거 하오, 하오. 요거 만, 만. 지금 다 외우지 않아도 괜찮아요. 연습해보는 거예요. 니 밑에 존경하는 마음이 깔려있다고 그러죠. 요거는, 닌, 닌. 요거는 선생님이었는데 잘 기억이 날지 모르겠어요. 라오 쉬 라오 쉬그할때 영어로 히타 여자 그녀 타나我我 다시 보자 할때또 보자 할때어 다시 또再见 사이지 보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지금 잘 생각 안 나도 괜찮아요. 요거 내일 할때 해와 달이 같이 있죠. 밝다, 밝아지는 하늘, 그래서 내일, 미응, 티엔, 명 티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할때 여기서 나왔던 거, 따지 한자로는 이렇게 적습니다. 따지아, 대가 해가지고 이렇게. 어, 봤고요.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대한 복습인데, 어, 벌써 8분이 지났네요. 자, 오늘은 페이지 30쪽과 31쪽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어, 감사와 사과 표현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어, 여학생이 남학생에게 물을 건네는 장면이고 아래 그림은 어, 남학생이 농구를 하다가 어, 공이 튀어서 여학생의 팔에 어, 맞은 상황이네요. 그래서 감사와 사과를 어떻게 전달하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첫 번째 볼까요? 이거 XIE는 C 에죠 사성이니까 어떻게 읽어요? C에. 뒤에 있는 것은 경성이니까 C에. 그래서 읽으면 C에 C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사사예요 사사. 그 밑에 보면은 저 읽어볼게요. 이거 BU구 부인데 올리니까 부 이렇게 하고 K는 크 치는 경성이니까 치크 치. 근데 앞에 부 올리면 부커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마워 하는데 이에 대한 그 부커치는 어떤 그 뜻을 갖게 될까요? 일단 우리가 고맙다고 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뭐라고 그러죠? 음, 뭐 자, 생활 속에서 잘 쓰지는 않지만 아마 우리가 봤을 때에는 상황상 뭐 천만 해요 정도가 될것 같아요. 이게 왜 천만 해요가 되는지 한번 그 한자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게요. 원래 뿌는 사성이에요. 뿌! 제 사성인데 뒤에 나오는 음절이 사성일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가요. 뿌, 크, 치. 그래서 이 크가 역시 사성이기 때문에 어, 뿌가 여기서는 올라가서 발음을 하게 된다. 자, 어, 이제 한자의 의미를 좀 탐색해 볼텐데 크는 어, 손님이란 뜻이에요. 손님. 손님 객자. 여행객 할때그 객이에요. 객. 그리고 치는 공기할 때 기자인데 여기 원래 추가된 한자가 있지만 어, 간화되면서 빠졌어요. 어, 공기 혹은 기운, 뭐 분위기 이런 거랑 연관이 되어 있는데 손님의 분위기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자 손님의 기운을, 손님의 분위기를 내지 마세요라고 해석을 할수 있겠죠. 그 말은 곧 감사합니다 했을 때 고마워 했을 때아 손님처럼 너무 그러지 마세요 뭔 말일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것이 천만에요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손님처럼 그런 기운을 내지 마세요. 우리끼리 뭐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 있나요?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부크치는천만에요 어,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라고 해석이 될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 거 볼게요. 보면은 하나씩 읽어볼까요? D U I. 사실 여기 사이에 U와 I 사이에 이가 들어가 있어요. 읽으면 또이 또이. 어 그리고 B U. 어성조가없기 때문에 부 그리고 치 이어서 읽으면 뚜이부치 뚜이부치 이렇게 그때 문장을 읽어볼게요. m e i 는 머이가 아니고 메이 지유 a 엔 관씨 관씨 메이 관씨 자 이게 어떤 뜻인지 일단 그림을 보면. 뭐 사과를 하고 그리고 뭐 괜찮아 뭐이 정도 해석을 할수 있겠지만 왜 그렇게 뜻이 해석이 되는지 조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음. 보면은 또이는 약간 어 사람이나 사물을 마주 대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 상대할 때그 대자 면대면 할때 혹은 뭐 대면하다 이런 것은 대면에서 얘기해야지 막 이런 거 말할 때 그래서 이 대자는 서로가 마주 보고 그리고 어, 대화를 나눈다든지 그 상황을 직면을 한다든지 이런 것을 뜻해요. 자, 뿌는 여러분이 알듯이 어, 아니 불자예요. 그렇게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치 기는 들고 일어나는 것을 뜻해요. 기상하다 할때그 기자예요. 혹은 그리고 걸기하다, 뭐 봉기하다, 뭐 이런 거할때 들고 일어나는 것들 있죠. 어. 그러면 얼굴을 마주 보고 대하는데. 그 고개를 들 수가 있는 거에 없는 거예요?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고, 얼굴을 마주대하면서 고개를 들 수가 없을 정도로 미안하거나 면목이 없거나 죄송하거나 이런 것을 뜻, 뜻해요. 그러면 이것은 그 미안함의 정도가, 사과의 정도가, 어, 무거운 건가요? 가벼운 건가요? 무거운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이거 치는 일단은 어, 그 의미는 고개를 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미안한 경우라고 생각을 하면 될것 같습니다. 자그 밑에 메이관시 했는데 한번 볼게요. 음. 메이관시에서 메이는 어, 없다라는 뜻이에요. 없어지거나 없다. 일몰이란 말아해요 일몰 해가 없어지는 거, 해가 지는 거 그죠? 그 몰자예요. 근데 어, 메이 관 씨에서 메인은 그래서 없다라는 뜻이고 관 씨는 관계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이 돼요? 관계 없어요. 즉 괜찮아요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사과를 할때 메이 관시 이러면 어, 괜찮아요. 관계 없어요. 이렇게 해석이 되어서 결국은 괜찮습니다로 통용될수 있는 대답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동민이가 미안하다고 하니까, 징징이가, 어, 메이 관씨라고 대답을 한 상황인데, 자, 여기에 추가해서, 어, 상대방에게 피의는 끼쳤지만 그 정도가 미미한 경우, 혹은 상대방에 약간의 신뢰를 한 경우, 그런 경우에도 또이 부치를 쓸수 있을까요? 이거는 고개를 들 수가 없을 정도로 미안한 경우인데, 그래서 이것을 대신해서, 그거보다 가벼운 경우에 쓰는 말이 있어요. 나중에도 나오는데, 뿌, 하오, 이스라는 것인데 이스는 뜻이라는 말이에요. 뜻. 하오는 좋다. 근데 뿌가 있으니까 좋지 않은 뜻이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이런 뜻이 아니라 어, 미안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자체가 세트로 쓰여서 그래서 상대방에게 의도치 않게 약간의 그런 피해나 불편함을 주었을 때이를테면 대화를 하는데 어, 침이 튀었다든지 아니면 길을 걷는데 실수로 상대방의 어깨를 살짝 툭 쳤다든지. 뭐, 이런 정도에 해당하는 것들. 그리고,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저만 치서 뛰어와서 엘리베이터 문을 다시 열고, 이제 들어갈 때, 안에 있는 그 엘리베이터 안에 계신 분들한테, 어, 실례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이 정도로 말할 수 있는 수준에서의 경우, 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자, 그럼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어, 수업 시간에, 자기가 뒤에 있는 친구의 그, 시선을 가려가지고, 뒤에 있는 친구가 필기를 잘 못할 경우에, 이럴 경우에, 또에부치를 할까요? 그냥 뿌하오이스라고 하는 것이 낫겠죠. 그리고, 어, A라는, A라는 학생이 B라는 학생을 좀 평소에 많이 괴롭혔고, 근데 집에 들어가서 생각해보니, 어, 내가 이 친구한테 많이 미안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사과를 할 경우에는 뿌하오이스보다는또에부치가 낫겠죠. 그래서 뚜에부치는 어른이 아이에게 쓸수 있어요. 엄마가 그때 정말 미안했어, 아니면 뭐 아빠가 잘못했다, 뭐 이런 정도로 말할 때 정말 자기 자신 느끼기에 그 정도가 깊고 심하다면은 또이부치를 쓸수 있습니다. 자, 밑에 볼게요. 뿌의 성조 변화, 뿌 뒤에 제 4성이 오게 되면은 뿌를 제 2성으로 발음한다. 아까 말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뿌크치하지 않고 부크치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이 크가 4성이기 때문에 여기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죠? 부크지 근데 발음 학습을 위해 바뀐 성조로 표기한다 어 여기는 좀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서 봐야 될것 같아요 제 삼성의 성조 변화에서 니하어에서는 성조를 그대로 썼잖아요 근데 얘를 이렇게 읽었썼는데 하지만 뿌 같은 경우에는 발음 학습을 위해서 바뀐 성조로 표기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1쪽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 감사와 사과 표현을 어떻게 상황 속에서 쓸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인데 볼게요 자 책이 떨어진 것을 주워줬나봐요 남학생이 그런데 여기서 여학생이 시에시에 라고 하지 않고 시에시에 다음에 상대방을 말해줬어요 시에시에 니 어, 너에게 고마워 뭐 이런 느낌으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도 선생님께 고맙다 그러면 시에시에 라오시 수업 끝날 때 하는 말이었죠 그리고 뭐 어, 엄마한테 고맙다 그러면 시에시에 마마 아빠한테 고마우면 시에시에 바바 뭐 이런식으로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에 대해서 남학생이 어떻게 대답을 했죠? 부시에 고마운 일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인데 역시 이 아니 글자가 쓰인 거예요 부시에 한자로 쓰면 그냥 이렇게 부시에 시에가 사성이기 때문에 뿌시에 하지 않고 앞서 여기서 배웠던 것처럼 얘를 올려서 부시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자, 관련된 영상을 하나 볼 텐데, 어, 영화에서 어, 시에시에를 어떻게 말하고 그에 대해서 남자 주인공이 어떻게 응답하는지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네, 영상 잘 보셨죠? 그 아이를 구해 줘서 고맙다고 이제 엄마가 시에시에라고 했을 때 주인공은 부용시에라고 했어요. 용은 나중에 도 배우게, 배우게 되는데 어, 쓰다라는 표현인데 어, 감사하다고 할 필요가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에랑 거의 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다음에 오른, 오른쪽에 있는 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x i a 는 시아, k e 는 크, 시아크라고 하니까 학생들이 cia 라우슈라고 했어요. 그럼 수업을 시작하는 상황일까요? 끝내는 상황일까요? 끝내는 상황이죠. 우리가 수업 끝날 때 인사하는 것처럼 어. 그래서 시아크는 그러면 수업을 끝내다라고 해석을 할수 있을텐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아크 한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아는 무슨 한자죠? 아래 하자 크는 이 자체가 수업이에요 수업 과목 할때그과자예요 어, 보세요 그러면은 수업을 하기 전에 수업이라는 그런 상황으로 올라갔다가 지금은 이제 수, 시간이 다 썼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아크라 하면 수업에서 내려오다 즉, 수업을 끝마치다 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수업을 시작하다는 아래 하자가 아닌 뭘 써야 될까요? 올라가다. 윗상자를 써야 되겠죠? 윗상자. 이렇게. 그래서 이거에 대한 발음은 샹이에요. 샹. 읽어볼까요, 이거? 같이. 샹크. 상크 수업에 올라가다. 즉, 수업을 시작하다는 뜻입니다. 혹은 수업을 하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될것 같아요. 크라는 수업에 하기 전에는 올라갔다가 그래서 올라갔을 때는 앙커라고 하면서 수업을 시작한다고 했다가 끝날 때는 내려오다 해가지고 시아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 그래서 시아크는 수업을 끝마치다. 입니다. 자, 마지막 사과 볼게요. 친구끼리 만났는데 친구가 어이거 10분이나 늦었네 했을 때 친구 여, 어, 여학생을 보면서 또이부치 했어요. 또이부치는 아까 그 미안함의 정도가 무거운 거라고 했나요? 가벼운 거라고 했나요? 무거운 거라고 했죠? 왜냐하면 고개를 들 수가 없을 정도로 미안한 거 근데 이 여학생이 그 말을 듣고 괜찮아 이럴 때는 부하오 이스라고 해도 돼즉 그냥 친구 사이에서는 이 정도는 가벼운 미안하다는 표현으로 해도 돼 라는 뜻을한 것이겠죠 자이 여학생은 이 친구가 10분 늦은 것이 그렇게 어, 무겁게 미안하다고 할 필요까지는 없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남학생이 느끼기에 혹시나 정말 내가 이 여학생을 기다리게 한 것이 너무나 미안한 경우에는 또에 부치를 쓸 수는 있어요. 상황에 따라. 음. 아까도 말했었는데 뭐 길을 걸어다니면서 실수로 상대방의 어깨를 쳤을 때 선생님이 뿌하우 이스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했는데 내가 실수로 어깨를 쳤을 때 정말 그 상대방한테 많은 미안함을 느낀다면, 그럴 때는 또에 부치라고도 할수 있습니다. 핵심은 그 말하는 사람 발화자의 그런 그이 상황에 대한 그 인식인 것 같아요. 내가 정말 미안하다고 많이 느끼면 또이부치를 쓰고 아, 가볍게 그냥 조금 미안하다는 식으로 얘기해도 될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면 뽀하오 이스를 쓰고 여러분들도 이런 것을 구분해서 쓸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목소리> 와, <네이 번호는> <목소리> 부지. 예, 부지. 보자라. 너네들 회결. 예. 회결, 회결. 됩시다. 오늘 수업은 일단 30쪽, 31쪽까지 했는데, 어 한번 우리 역시 어한 잔만 보고 있는 연습을 해 볼게요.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자, 씨에 씨에. 그리고 천만에요할 때는 이렇게 어, 부크치 얘는 커치 예의를 차리다 예의 차리지 마세요 부크치천만에요라는 뜻이고 고개를 들 수가 없을 정도로 미안합니다. 또이부치또이치 음, 했을 때에는 괜찮아요 관계 없어요 어, 관씨는 관계 얘는 없어요 매이 관씨 매이 관씨 그리고 상대방에게 일정 정도의 어, 불편함을 주었을 때 어, 심한 잘못은 아니, 아니고 뽀하고 이스라고 <목소리> 할수 있고 이에 대한 대단, 대단 역시 메이관시로 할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30쪽하고 31쪽 어, 사과와 감사 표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한 가지 보태고 싶은 말은 어, 댓글 상으로 여러분들이 많은 어, 글을 남겨줬는데 어, 다른 선생님 수업을 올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어, 지, 제가 올린 수업을 듣는 것이 더 좋다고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것이고 제가 실제로 오프라인 수업했을 때보다 텐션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온라인 수업을 해서 아쉽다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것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수업 녹화를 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없기 때문이에요. 네, 같이 있었다면 더 즐겁고 재밌게 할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